오늘은 공예트렌드페어에 왔습니다. 사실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는데 어제 밤에 인스타 하다가 광고를 보고 아침에 호다닥 왔습니다. 사실 올 때 이렇게 막 큰 기대를 하고 오진 않았는데 처음 본 부스에 너무 예쁜 도자기가 있는 거예요. 약간 식물을 꽂아두는 화병 같은데 이 갈라진 디테일이 너무 좋았습니다. 슬랩 캐스팅으로 했다고 하셨어요. 그 다음에 약간 선인장을 닮은 화병인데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본 거는 핸드 빌딩으로 만든 포크랑 수저인데요. 과일이나 간식 먹을 땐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분이 만드신 건데 얇고 되게 되게 얇은데 다부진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게 사람들도 많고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되게 화끈한 작품이 있었습니다. <laughs> 추워 보이는 소녀들이 서로를 의지하고 있죠. 이 작가분은 옷도 되게 conceptual하게 입고 계셔가지고 뭔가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좀 확실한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작가님들께 이것저것 많이 물어봤는데요. 요거는 유토로 모델링을 하셔가지고 슬립 캐스팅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도예 말고 되게 요런 조명도 이뻤어요. 뭔가 되게 두꺼운 철제로 만들어졌는데 그것들을 이어붙임으로써 뭔가 생명력이 생긴 느낌? 그 다음에 이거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그 쇼츠에 많이 보이는 중국 사람들이 막 가루 같은 거, 향가루 같은 거 다져가지고 이제 불 피우는 뭐 그런 영상이 나온 것 같아요. 도자기는 아니지만 되게 정갈하고 그 각이 딱딱 맞는 쾌감이 있더라고요. 이날이 목요일이었는데요. 사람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목재 합인데요. 다른 나무들을 조합한 것 같아 보이지만 이게 색깔을 다르게 해서 칠하신 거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겉에 무늬를 진짜로 나무들을 조합해서 만든 무늬인데 이 서랍 자체가 엄청 디테일했어요. 이렇게 손잡이 부분도 넣었다가 뺄 수 있고, 그리고 여닫을 때 소리도 되게 부드럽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되게 놀랐던 작품인데요. 탄 나무 겉면에 자개를 이렇게 이어붙이셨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영감 받았던 때를 말씀하시는데 되게 인상 깊었어요. 할아버님 집 근처에 있던 나무가 탄 걸 보면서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부스도 인기가 되게 많았는데요. 이 겉면에 유약을 안 바르신 거래요. 저는 유약을 바르지 않은 도자기를 이쁘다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 아름다웠고 인상적이었어요. 뭔가 이 유약을 바르지 않은 표면이 되게 원시적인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 이 무늬는 현대적이고, 그래서 뭔가 이 아이러니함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상감 기법으로 한 토분도 있었고요. 이거는 제가 배웠던 공방의 선생님이 참여 작가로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반가워서 인사하고, 근데 반가워서 인사는 했는데 뭔가 영상을 찍긴 좀 민망해서 멀리서 왔다 갔다 이런 느낌으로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되게 독창적이었어요. 슬립을 종이에 발라서 한 겹 한 겹 말려가면서 이렇게 나이테를 만드셨대요. 그리고 겉면에 크랙도 되게 자연스럽게 났는데 이게 아름답다고 하니까 되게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발견한 귀여운 세라믹 액세서리입니다. 이렇게 속을 파내니까 되게 가볍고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되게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 보면서 되게 궁금했던 게 이렇게 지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지름, 그 밑면하고 윗면이 이렇게 지름 차이가 나면은 주저앉는다고 선생님들이 그러셨는데 이건 좀 흙이 달라서 그런 걸까요? 그 다음에 이것도 되게 재밌었는데 그 옛날 선비들의 간 모양을 좀 형상화한 그런 주전자였어요. 그리고 이게 되게 쇳소리가 나요. 부딪히면. 그래서 여쭤보니까 흙이 달라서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그리고 되게 고온에서 구우면 이렇게 단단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푸르고 예쁜 도자기도 있었고요. 물이 반사된 게 되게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거랑 색 조합이 같아요. 연두색하고 분홍색인데 이걸 또 찍어놓은 걸 보니까 제가 이 조합을 엄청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작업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거의 색깔을 이 조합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상감 기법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할 때 약간 좀 클래식하게 해야 된다는 강박이 있었는데 이렇게 귀여운 걸 보면서 좀 아이디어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건 아까 거랑 조금 재질이 비슷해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딱 맞는 게 좀 쾌감, 쾌감이 있었습니다. 딱 멀리서 딱 윗면을 덮고 멀리서 봤을 때는 뚜껑이 없는 것 같아 보이죠? 그게 되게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되게 단순한 도형의 조합인데 이런 조합이 되게 특이했고 오히려 좀 이 컵을 되게 화려하게 만들어주는 것. 그리고 이 부스에서는 이런 조그만 잔을 되게 저렴하게 팔고 있었는데요. 다 모양이 달라서 사람들이 엄청 귀여워하면서 많이 서 있었습니다. 요것도 멀리서 본 건데 쉐입이 되게 예쁘죠? 그리고 이 높은 굽들은 대체 어떻게 붙여서 굳히는지 아직도 미스터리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직접 드로잉을 하셨대요. 근데 드로잉이 너무 예뻐서 제가 회화 전공이시냐고 물어봤는데 그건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건 박제 기법으로 만든 건데 제가 상감을 좋아하는데 요런, 요 기법도 되게 귀엽고 매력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나중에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건 겉면을 구슬로 덮은 듯한 작품인데요. 제가 이런 비슷한 작품을 옛날에 전시관에서 본 기억이 있는데 그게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근데 좀 닮은 느낌이 있어서 이것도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이렇게 나무를 인체공학적으로 자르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이것도 같은 작가님이 만드신 거고요. 조명이 있으니까 확실히 좀 더 예쁘네요. 이런 건 약간 집에 걸기는 힘들고 막 콘도나 호텔 같은 데 걸어놓으면 되게 예쁘지 않을까요? 뭔가 용이 탈피한 가죽 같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에 작가님의 부스뿐만 아니라 전시도 있어서 되게 인상, 되게 유익했습니다. 이렇게 올해 공예 트렌드 페어를 살펴봤는데요. 전 개인적으로는 되게 공부가 많이 됐습니다. 특히 제가 도자기 제작 자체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작가님들이랑 대화하고 질문하면서 어떤 기법이랑 재료로 어디까지 만들 수 있는지 이렇게 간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됐고요. 그리고 또 추천드리는 이유가 직접 이제 보면서 구매하고 또 작가님들이랑 대화하고 또 관심 있는 제품들을 또 비교하고 하는 게 오랜만에 매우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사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고 찻잔이 진짜 디테일하고 수작업으로 된 게 한 오만 원 안 되는 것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꼭 올해가 아니더라도 이런 공예 트렌드 페어 자체를 내년이라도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암튼 어, 이런 거 어떻게 끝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암튼 추천합니다. 끝!